케이오에프 올스타와 철권 최강자를 찾습니다. 자신 있으면 들어오세요. 오, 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무릎입니다. 저는 지금 지스타 이천십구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즐겨보려고 합니다. 야, 이거 뭐야, 이거. 난닝구를 이겨라, 뭐야. 저거 보러 가야겠다. 여러분, 제가 난닝구님을 맨날 이겼는데, 왜냐면은 저는 난닝구님을 어렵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어때? 자신 있어? 뭐야? 어, 저거 불러주나? 어! 어, 저 갑니다, 여러분.
어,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유, 이쪽으로 잠깐만.
안녕하세요.
네. 철권 세계 챔피언 무릎님입니다. 네.
어, 이제,
난닝구랑 한번 대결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어, 네.
어, 잘 붙었어요. 와, 난닝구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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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닝구! 난닝구가 첫 번째 라운드 승리를 가져갔어요.
어때? 자신 있어?
내가 난닝구다. 난 진구는 될 수 없다. 자, 퍼스트 오프. 어, 바뀌었어요. 구르기로 들어갔고요. 좋아요. parry에 대한 이해.
자, 파워 게이지 거의 다
또 이거 연계 들어가요. 아, 난닝구 승리!
어때? 자신 있어?
철권 캐릭터가 아니라서 진 거잖아요.
솔직히 철권 캐릭터였으면 이겼죠. <laughs> 아니, 제가 철권 캐릭터로 해서 만약에 졌다 그러면 인정하겠습니다.
근데 철권 캐릭으로 해도 내, 내, 난닝구가 이깁니다.
그러면 제가 난닝구 미티다 이렇게 인정하겠습니다.
하세요.
네.
자, 필살기.
피자 피했, 피했는데.
못 피하죠. 이거는 피할 수가 없어요.
아.
어, 일 대 영. 조금만 더. 챔피언 맞아요.
아.
스킨 폴트 같은데.
<laughs> 이게, 이게 바로 철권이지.
어휴.
아. <laughs> 안 되는데요.
킹오파 올스타.
철권 콜라보.
지금 많이 다운로드 해주세요.
지금 다운이 다운로드.
킹오파 올스타.
철권 콜라보.
지금 다운로드 하세요.
지금 다운로드 하세요.